예, 오늘 라스트 종목입니다. 아, 집에 가려고. <laughs> 뭐 하는 게 좀 잘 안 되네요. 그래서 집에 갈락하고 가기 전에 한 종목 추천하겠습니다. 대성엘텍 하는 겁니다. 지금 650원. 이 장세는 2005년도에도 있었죠. 지금 보통 지금 다른 종목들이 다 이래 행보하고 있습니다. 참 지긋지긋하게 행보를 하고 있죠. 그런 종목들이 수십 개, 한 2, 300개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체크해 보니까. 거의 횡보만 하는 거지. 이런 식으로. 계속 횡보만 일어나는 종목이 다인데, 이 종목은 또 횡보 중에도 지금 좀 뭐 왔다 갔다 그림이 좀 심하다. 좀 논다 이 말입니다. <laughs> 아, 이때 물량들 꽤 많이 물렸죠. 많이 물려있네. 이게 거의 890원쯤 됩니다. 한 900원대 평단으로 지금 보여요. 그리고 900원 뚫고 싶어 생 난리죠. 요날 거의 800원 갔네요. 위험하죠. 근데 물량이 팍 쳤어요. 이유는 아예 모르겠습니다. 근데 전체에 비하면 많지는 않습니다. 무슨 이슈가 있었거나 뭐 그런 것 같아요. 그러고 이렇게 눌림목 주는데 650원 캤잖아요, 제가. 그래서 700원 밑에서 650원까지 한번 사보시라. 이것도 800원 뚫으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. 650원 무너지면 관망하고요. 관망의 정의가 뭐라 합니까? 25%만 매수하시라고 나머지는 돈을 들고 가는 겁니다. 아셨어요? 자, 오늘 라스트 종목입니다. 이걸로 끝입니다. 11월 12일 날 대성엘텍 하는 거니까 700원 하단에서 650원까지 한 매수해 보시라. 800원 뚫으려고 하는 것다. 예, 10에서 한 20, 15% 모을 수 있죠. 예, 대성엘텍입니다. 오늘 요걸로 끝입니다. 참고하이소. 끝.